킬 미션 가능한가요? 킬당 이천 원. 꼭 이번 판이어야 돼. 자러 가야 돼요.
<laughs> 아, 오케이.
큼큼.
바로 간다. 바로 최선을 다해본다.
마이크 작아요. 사 번이.
사부님 잘 안 들리는데.
어.
한국인이다, 한국인.
Hi hi.
네.
아, 네, 거예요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텐션이 낮으시죠?
텐션 개높고연, 개쩔고연.
<laughs> 아니, 한 명 되게 낮은데? 어, 군용조끼 있어, 군용조끼.
오, 축하연.
아니, 아니, 먹으라는 뜻이야. 여기 대탄도 여기 놔둠. 난 이미 있어. 삼 번 핑, 삼 번 핑. 응?
저 정도면은
혹시 일 번님.
네.
파이난 선수인 것 같다, 파이난.
혹시 부탁하면 좀 잘 들어주는 스타일이세요?
아니요.
아, 네.
<laughs> 너무 멋있.
뭔데요?
아니, 그냥 봉골레 하나 한 번만 해줄 수 있나 해서.
하나, 봉골레 둘, 또르텔로니 하나. 이상.
네, 제가
안 돼요.
아쉽네요. 진짜 안 되나요? 눈 딱 감고?
안 돼요.
오늘 보고 안 볼 사이인데?
안 돼요.
혹시 모르지.
손잡이 했어. 손잡이 했어, 손잡이. 아, 왜 나 따라온대, 무서운.
손잡이 남는 거.
한 번만 해줄 수 없나요? 사람 하나 살리는 셈 치고.
한 입만.
예. 손잡이 남는 거.
한 입만. 아, 저도 없어요. 저도 있다는 줄.
제가 손잡이 드릴게요. 한 번 어떤?
<laughs>
뿌린다, 뿌린다. 뿌린다, 뿌린다.
안 뿌릴 건데요? 이분 봉골레 하나 하면 뿌릴 건데요? 내 모든 걸 다 줄 수 있음.
거절.
딱 그럼 봉까지만도 안 되나요? 봉도 안 되나? 봉? 봉골, 봉골만? 봉골, 봉골 어떤 봉골? 딱 두 번, 두, 두 단어. 봉골. 아니, 이것도? 아, 봉골레 하나 말하기 좋은 날씨다. 아, 오케이, 그러면은 봉골레 말고 손잡이 하나 어떠세요? 이것도 안 됨?
야, 나, 나 이쪽, 이쪽.
냉정한. 한 번만요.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, 선생님. 선생님, 자, 인사도 하겠습니다.
갑바가 좋아 보이네요. 갑바가 좋아 보이네요.
아, 진짜 바로 바꿔드릴 수 있음. 봉골레 하나만요. 아, 진짜 다 줄 수 있음. 제가 진짜 내가 오탄도 삼백 발 다 줄 수도 있음.
괜찮은데요?
아, 너무 아쉽다. 뭐가 부족하지, 이 사람에게? 당신의 완벽한 인생에 봉골레라는 오점 하나 남기시는 거 어때요? 봉골레 딱 세 마디만.
완벽해서
그럼 봉골까지만. 몽골? 몽골은 어떤 몽골?
완벽해서
몽골인 하나.
몽골이요?
어떤 몽골인 한 명. 그럼 제가 나중에 따로 붙일 테니까 봉만 한 글자 말해주면 안 돼? 봉.
에?
어, 씨발, 개꿀.
봉만 말해주세요, 봉.
뭐야.
일 번이 구상 몇 개 있어요?
많은데요?
그러면 음료수는요?
많은데요?
진통제는요?
그것도요.
큐비유 몇 개 있으세요?
큐, 큐비요?
큐비지 몇 개 가지고 있으세요?
없는데요.
아, 지금 뒤에 달고 있잖아요. <laughs>
없는데요.
아니, 뒤에 큐비지 있잖아요.
없는데요.
아니, 있잖아요. 그럼 그쪽 뭐예요?
모르겠는데요.
<laughs> 까꾸. Hello. 까꾸.
아, 위험한데.
유후. 유후. Baby.
여기 자리 먹고 있는 게 낫겠다.
Come here. 오케이, go.
왔다. 전방 길리 슈트 한 명. 초록ping. 나무 뒤.
예, 확인.
뭐야? 왜 죽었어?
전방 있는 애랑 같은 집에 두 명.
아니, 무슨 수류탄이 여길 들어왔어? 아니. 아, 얘들 진짜 개 잘하네.